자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
한번. 다 너무 시작한다. 다 튀간다. 어, 시작하네요. 다. 너무 다네요. 다 시작합니다. <laughs> 거꾸로. 빼, 빼, 다 너무 튀긴다. 아닌 건 넌 튄다. 어, 다 하고 있네. 또 다 하고 있네. 밀어. 나 너무 시작한다.
자, 뭐야? 자, 누르지 마, 그거.
나.
뿌뿌.
잠깐, 나 취소하고 싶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 나
자, 조금 있으면 돼.
잠깐만.
됐어. 안녕히 계세요. 저 실패했어요. 안 돼요. 저 실패해가지고 저건 너무 어려워요. 저는 실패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실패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